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사월의 싱그러운 봄날 충주에서 꼭 방문해야 할 여행지와 사진 촬영 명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장소의 매력을 톡톡 튀는 스타일로 살펴보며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장미산성입니다. 이곳은 삼국시대 고구려와 신라 간의 분쟁이 많았던 남한강변에 위치한 고구려 산성으로 둘레 약 이 점 구 킬로미터의 성벽이 잘 보존된 곳입니다. 장미산 정상에 오르면 남한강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성벽과 자연이 어우러진 풍경은 역사와 자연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사진 촬영 장소입니다. 다음은 충주 고구려비 전시관입니다. 이곳은 국보 제이백오 호인 충주 고구려비를 보존 전시하는 곳으로 고구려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전시관 내부는 물론 고구려비를 배경으로 한 사진은 역사적인 분위기를 담기에 좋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중앙탑 사적공원입니다. 이곳에는 국보 제육 호인 탑평리 칠 층 석탑이 위치해 있으며 넓은 공원과 함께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특히 석탑 주변의 조경은 사진 촬영의 최적의 장소로 고즈넉한 분위기를 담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수주팔봉 구름다리입니다. 이곳은 수주팔봉의 기암괴석과 맑은 물이 어우러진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스릴과 함께 독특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야말로 일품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수안보 온천 족욕 체험장입니다. 수안보 온천은 국내 최초의 자연 용출 온천으로 유명하며 족욕 체험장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족욕을 하며 피로를 풀고 온천수를 배경으로 한 사진은 힐링의 순간에 담기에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할 것은 속청사입니다. 이 사찰은 고즈넉한 분위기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하며 특히 봄에는 벚꽃이 만개하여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사찰의 고요함과 벚꽃의 화사함이 어우러진 사진은 인생샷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은 모현정입니다. 충주 금가면에 위치한 모현정은 하강서원 뒤편 언덕 위에 있는 누정입니다. 홍이상의 후손인 홍승하, 홍건식 등의 제족 등과 선비들이 선현을 추모하기 위해 건립한 목조 기와집이에요. 이곳은 노을 명소로도 유명한데 사람들의 발길이 뜸한 한적한 곳에 위치해 있어서 충주 사람들도 몇 알지 못하는 숨겨진 충주 히든 스팟이랍니다. 충주 모현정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정말 기가 막힌데요. 남한강이 흐르고 저 멀리 철교와 산이 보이는 탁 트인 풍경은 사계절 모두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렇게 사월의 충주에서 방문할 만한 여섯 곳의 여행지와 사진 촬영 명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장소에서 아름다운 추억과 멋진 사진을 남기시길 바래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